중약불로 해서 너무 센 불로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계란물이기 때문에 타요. 그래서 약간 약불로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팬을 약간씩 흔들어 주세요. 안녕하세요. 얌얌튜브입니다. 오늘은 계란을 이용한 또띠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감자와 양파는 껍질을 벗겨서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예, 이제 한번 감자와 양파를 썰어 보겠습니다. 네, 양파요. 양파는 잘게 썰어 주세요. 네, 감자는 얇게 썰어 주세요. 감자는 이렇게 얇게 편의로 썰어 주세요. 그래야 감자를 볶을 때 빨리 익으라고 얇게 썰어주세요. 감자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그리고 이 또띠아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만들어서 드시면 좋습니다. 샐러드랑 같이 이렇게 드시면 아침 식사 거뜬하게 드실 수 있어요. 네, 저는 여기에 약간의 마늘 좀 넣겠습니다. 그래서 마늘도 슬라이스로 얇게 썰어주세요. 네, 이제 들어갈 야채는 다 썰었습니다. 이제 팬에 이제 볶아 보겠습니다. 네, 이제 팬에 불을 켜주세요. 예, 팬을 조금 달가주세요. 그래야 감자 볶을 때 달라붙지 않도록 팬을 좀 달가주세요. 네, 팬이 뜨거워지면 올리브를 넣어주세요. 네, 이제 마늘, 양파, 네, 같이 감자 넣어주세요. 그래서 불은 조금 약불로 해서 이제 볶아주세요. 올리브에 충분히 볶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3분 정도 뚜껑을 덮고 놔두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다시 뒤적뒤적 또 하겠습니다. 네, 이제 뚜껑을 덮어주세요. 네, 이제 한번 또 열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또 한번 뒤적뒤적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감자가 충분히 무를 수 있도록 익혀주세요. 그래서 이러한 방법으로 한 3번 정도 뚜껑을 덮고 뒤적거려주고 이렇게 해서 한 서너 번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네, 이제 또 뚜껑 덮어주세요. 감자가 잘 익도록.
네, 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또 뒤적뒤적 해주세요. 이때 여기에도 소금과 후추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골고루 섞어주세요. 네, 이제 뚜껑을 또 닫아주세요. 네, 이제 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제 감자가 거진 다 익어가요. 네, 이제 감자가 다 익었어요. 이제 불 꺼주세요. 그리고 이 감자에 있는 기름과 약간의 수분을 이제 체에 받쳐서 이제 수분을 빼겠습니다. 네, 불을 꺼주세요. 그리고 이걸 체에 걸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빼주세요. 기름이랑 수분을. 네, 체에 받친 감자는 잠시 식혀주세요. 그래야 계란물하고 같이 섞을 거기 때문에 잠시 뜨거운 걸 좀 식혀주세요. 네, 이제 이어서 계란을 풀어보겠습니다. 계란이 작은 거는 한 9개 정도, 예, 넣어주시고 큰 거는 한 8개 정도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에 계란의 비린내를 잡기 위해서 맛술을 좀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소금 약간 넣어주세요. 그리고 약간의 후추 좀 갈아 넣어주세요. 네, 그리고 계란 풀어주세요. 네, 식힌 감자, 예, 쏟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풀어놓은 계란물을 섞어주세요. 그리고 섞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팬에 불을 올려주세요. 네, 팬에 불을 켜주세요. 그래서 팬에 골고루 기름을 좀 묻혀주세요. 위에 면까지, 옆면까지 다 골고루 묻혀주세요. 네, 이제 팬이 뜨거워지면 이제 이걸 붓겠습니다. 네, 이제 부어보겠습니다. 다 부어주세요. 살짝살짝 흔들어주세요. 불은 약간 중약불로 해서 너무 센 불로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계란물이기 때문에 타요. 그래서 약간 약불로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팬을 약간씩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살살살살.
계란이 익으면 이걸 뒤집을 거거든요. 그래서 팬보다 조금 큰 접시를 이용해서 뒤집을 거니까 팬보다 큰 접시 준비해 주세요. 이거 달라붙지 말라고 이렇게 흔들어 주는 거예요. 네, 이제 뒤집어 보겠습니다. 접시를 이제 엎어주세요. 그래서 또 한번 기름을 이렇게 또 둘러주세요. 네, 이제 담겠습니다. 그래서 한 2분간만 익혀주겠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제 불 꺼주세요. 그리고 다시 접시를 엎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엎어주세요. 네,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아침 식사용으로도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계란 또띠아 꼭 만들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